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유월절 준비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설명이 됩니다. 12절로 16절이 첫 번째 문단이고요. 17절로 21절, 그래서 두 문단으로 나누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내일 말씀이 유월절 만찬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고 또 베드로의 그 부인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먼저 여기 보면은 12절로 16절에 제자들이 이제 어디로 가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나이까 하는 걸로 시작을 해요. 여기서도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할 때처럼 유월절 만찬이 정확하게 준비가 됩니다. 그 예루살렘 입성을 할 때에도 어디 가서 그 어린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누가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오늘 말씀과 함께 이런 모든 사건들이 우연히 어쩌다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준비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입성 때하고 비슷하게 유월절 만찬도 그렇게 준비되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십자가까지 쭉 이어지는 건데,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인간들의 어제 말씀에 본 것처럼 인간들의 음모와 흉계와 뭐 이런 것들, 또 가룟 유다가 팔아먹고 하는 이런 것들에 의하여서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어제는 보니까 이 명절에는 하지 말자 했는데 가룟 유다가 등장하는 바람에 이제 급격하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고난 쪽으로 방향이 틀어지는데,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 쪽에서는 갑자기 일어난 우연의 사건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월절 준비하는 것도 사실은 이게 다 순서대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대로 되고 있는, 그래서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것이 구원 사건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나 유월절 만찬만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인간을 구원하는, 그 인간 구원 중에는 저가 있고 여러분이 있잖아요. 우리의 구원도 우연히 어쩌다가 우리 교회에 이런 분이 있어요.
이제 안 믿는 사람인데 시집 와서 신혼살림을 하는데 그 신혼살림 남의 집 셋방 얻어 시작을 한 그 집 그 주인이 권사님이셨어. 그래서 예수를 믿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어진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연히 집을 얻었고 신혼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아니란 말이죠. 나는 우연인데, 내 입장에서는 우연이죠. 뭐 그 집 아니고 다른 집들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쪽에서는 그게 절대 우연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인도고 계획이고 하나님의 시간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연이라는 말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인도다. 또 무슨 인연이라는 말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인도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내 구원을 생각할 때 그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인도하심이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그래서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유월절 준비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이르되 성내로 들어가라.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라. 아니, 예수님의 객실, 예수님이 지금 어디 예루살렘 어디에다가 집 하나 사놓으셨나요? 아니면 뭐 예수님이 호텔 예약 같은 걸 스마트폰 같은 걸로 <laughs> 미리 하셨나요? 나의 객실이라는 말이 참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지난번 나귀 사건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일반 상식으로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미리 아는 사람이었을까? 근데 그냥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은 누구든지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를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내 객실, 이건 아무리 봐도 미리 아는 사람, 이미 구색을 맞춰놨다든지 예약을 했다든지 약속을 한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5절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제자들이 그렇게 성내로 갔더니 정말 말씀하신 대로 만나서 말씀하신 대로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다. 유월절 음식을 준비를 제자들이 했겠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되어진 것이다. 그래서 이 16절까지 이야기는 한 절 한 절 뭐 다른 해석을 붙일 것이 없어요. 이게 다 준비된 것이고 계획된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인도대로 되어진 것이고 유월절이 구원이니까 구원과 관계되는 거니까 우리의 구원도 똑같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할 것은 유월절과 예수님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기에 이렇게 지금 미리 계획되고 준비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는가? 나귀 타고 들어가는 것도 그게 뭐기에, 말 타고 들어가면 안 되나? 근데 말을 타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거니까 그거하고 다르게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유월절도 이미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어떤 예수님의 구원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 이렇게 중요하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유월절은 뭐고 예수님은 뭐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유월절은 그림자요, 예수님은 실체다. 유월절은 상징이고 예수님은 그것의 그 성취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것은 출애굽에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살은 먹고 구워 먹고 그리고 무교병을 먹으며 출애굽을 했던 이거거든요. 그걸 통하여서 죽음의 사자가 Passover 넘어갔다 해서 이게 유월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을 이제 지금 예수님이 지키시면서 이것이 우리들과 무슨 관계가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피를 보고 넘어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넘어간 것, 즉 이걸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죄와 사망 권세에서 해방되고 죄사함을 얻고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피가 우리의 죄사함이 피가 되고, 히브리서 9장을 보면은 우리의 양심의 피뿌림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애굽의 종노릇 하는 데서 이스라엘이 해방되는 출발점이 되는 거죠. 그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세상과 사탄의 종노릇을 하고 율법의 종노릇을 하고 이 종노릇을 했었는데 우리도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거기서 해방되어지는 그런 것을 상징했던 것들이 이제는 진짜 실체가 되어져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미신을 믿는 것처럼 비는 수준에서 믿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알고 받아들이고 그 죄사함의 확신, 해방, 자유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단인 17절로 21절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이제 유월절 만찬을 하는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여기에 핵심은 예수님이 자신을 팔 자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저물매 12를 데리고 가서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죠. 다 앉아서 먹을 때 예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나와 함께 먹는 자는 거기에 있는 12명 전부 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근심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씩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이게 마가복음이 간단한 기록이라는 게 여기에서도 나오죠. 요한복음이나 이런 데를 보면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자세히 기록을 하는데, 하여튼 전부 다 이제 근심을 하면서 나는 아니지요 그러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을 했죠. 12 중에 하나다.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다. 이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다. 근데 요한복음이나 마태복음 같은데 다른 복음서를 보면 그 그릇에 손을 넣은 자가 누구냐 하는 것이 나와요. 가룟 유다가 그릇에 손을 넣은 거죠. 그런데 이제 마가복음은 거기까지 안 가고 그냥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다 하고 끝났어요. 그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는 않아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 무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확신 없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불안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도 또 앞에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 이것은 이미 기록된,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이 기록된 대로가 뭐겠어요? 말씀이잖아요. 말씀은 뭐죠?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계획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부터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한 것까지 이 모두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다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뭐가 중요한 거예요? 기록된 말씀이 중요한 거죠. 기록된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하는 것이 신앙에서 핵심이에요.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자기를 위하여 기록된 대로 가는 겁니다.
기록은 A라고 돼 있지만 아, 나는 B로 갈 거야. 하나님이시면서도 그렇게 안 해요. 이걸 우리가 말씀에 매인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뭐 신이 아니니까 말씀에 매인다고 치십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말씀에 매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간다 하고 말씀에 매여요. 말씀에 순종한다 그 말이죠. 말씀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우리는 말씀을 하나님도 아니면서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해요. 우리의 신앙은 말씀에 근거하지 않아요. 자꾸만 다른 것에 근거하려고 그래요. 자기의 느낌, 감정, 체험 이런 것에 근거하려고 그러고 말씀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붙잡으려고 하고 그러지 않아요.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는데 왜 우리는 기록된 거하고 상관없이 살려고 하는가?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이제 이 기록된 대로라는 것은 말씀에 매였다는 의미도 있지만 결국 그 말은 하나님이 계획된 대로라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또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먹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생각, 계획, 자기 욕심, 자기의 뜻 이런 것에 의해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태도와는 또 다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파는 사람은 화가 있으리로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를 팔아먹었으면 가룟 유다가 공세운 거 아닌가라고 하는 궤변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기록됐다고 그래서 기록된 대로 그 예수님의 그 측근 중에 한 사람이 그런 일을 한다라고 하는 기록은 돼 있지만 그것이 가룟 유다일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일은 김 집사가 하기로 기록돼 있어 이렇게는 안 돼 있다 그 말이죠. 서부중앙교회 사람 뭐 이렇게는 돼 있을지 몰라도 그 중에 왜 김 집사예요? 최 집사도 있고 노 집사도 있는데 왜 김 집사가 이 일을 하느냐고요. 그것도 예수 파는 일을. 그래서 그거는 이게 가룟 유다 너는 이 일을 하기로 돼 있어 라고 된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발람처럼 양심의 화인 맞아 그 굳어진 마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고 가까이하며 그를 불쌍히 여길수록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굳어지는 거예요.
그건 자기 책임인 거죠. 자, 그래서 양심의 찔림을 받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회개하지는 않고 결국은 굳어진 마음으로 완고함, 이 바로의 완고함처럼 완고한 마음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예수를 팔아먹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럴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뭐예요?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대로 내가 악한 길을 갈 것인지 아니면 기록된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님을 믿는 그런 은혜의 길로 갈 것인지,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 되죠. 그래서 기록된 대로 예수를 파는 사람은 화가 있을 것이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이 두 번째 17절로 21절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할 것은 기록된 대로 말씀의 성취다. 뭐가? 유월절뿐만 아니라 십자가까지 예수님의 전생애가 말씀의 성취다. 유다는 그 말씀을 악한 길로 악역으로 받아들인 거고요. 나는 어떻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반응을 할 것인가, 그렇게 물어봐야 하는 것이죠. 죄와 사망과 심판의 권세에서 나를 해방시키시고 사함을 주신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주님의 뜻을 따라 살며 주님의 은혜에 매여서 말씀에 매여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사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에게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이 말씀 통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임하는 또 양심을 찌르는 말씀도 있고 어떤 때는 은혜스러운 말씀도 있고 그러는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말씀을 붙잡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자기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인도하는데 우리는 그 기록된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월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주님께서는 마치 약속을 하신 것처럼 모든 것을 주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만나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고, 주님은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 걸 이야기를 하면서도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지만 인자를 파는 자는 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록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그 말씀의 은혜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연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게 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